자, 필수예제 팔 번이고 삼각함수의 정의입니다. 자, 점 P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미리 알고 있는 거 적어보면요. 자, 사인 세타 같은 경우에는 r분의 y, 사인이 코사, 코사인은 코x, 그 다음에 탄젠트는 x분의 y, 이렇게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먼저 일 번에 요 친구, 요 친구의 먼저 사인부터 구해야 되는데, 그럼 r을 알아야 되죠. 이때 우리가 원, 단위원에서 우리가 이렇게 r 이용하면 빨리 구할 수 있다 그랬죠. 그래서 이 친구 계산해 보면 결국 뭐가 된다? 십삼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계산은 맡길게요. 피타고라스 수, 그래서 오, 십이, 십삼 요걸 외워도 되고요. 아니면 제곱해서 이십오 더하기 백사십사는 백육십구니까요. 우리가 그걸 이용해서도 십삼의 제곱인 걸 확인할 수 있겠어요. 자, 어쨌든 그러면 사인 같은 경우에 얼마다? 얘는 십삼분의 y니까 마이너스 십이다. 얘는 코사인 같은 경우에는 십삼분의 마이너스 오다. 그 다음에 탄젠트 같은 경우는 x분의 y니까요. 그래서 오분의 십이다. 마이너스 오분의 마이너스 십이지만 마이너스 약분돼서 사라지니까요. 자, 근데 우리한테 물어본 건 코사인 마이너스 십삼분의 오 빼기 마이너스 삼분의 십이니까요. 계산했더니 십삼분의 어, 칠 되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네요. 자, 다음요. 똑같은 거네요. 우리가 구해놓은 거 써볼게요. 자, 사인 십삼 곱하기 사인 세타는 사인은 십삼분의 마이너스 십이었고요. 곱하기 탄젠트는 오분의 십삼, 십이, 오분의 십이였네요. 자, 그리고 여기 이십사가 있어요. 그럼 천천히 먼저 정리해 볼게요. 이렇게 약분 약분 했고요. 그죠? 그럼 이 친구는 선생님이 잘 보세요. 얘는 여기 오분의 마이너스 오분의 십이의 제곱이 되고 여기 이십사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일단 나는 오분의가 싫어서 위아래로 똑같이 오를 곱해줄 거예요. 그럼 약분 약분 돼서 마이너스는 앞으로 던져버려서 마이너스, 그리고 십이분의 이십사 곱하기 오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 아, 십이 제곱이죠. 그래서 십이 하나 약분했더니 이렇게 해서 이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고, 그래서 마이너스 십이분의 십 되는 거 우리가 정리하고 마지막 마이너스 육분의 오까지 구할 수 있으면 되겠죠.
그래서 어떤 친구들은 이거 십이의 제곱을 백사십사라고 쓰는데 별 의미 없습니다. 굳이 마지막 답 쓸 때 아니라면 굳이 계산하지 마시고요. 소인수분해 돼 있거나 거듭제곱으로 표현되어 있는 거 그대로 이용해서 약분 계산하시면 되겠어요. 자, 다음 문제요. 자, 필수예제 구 번이고요. 지금 여기 세타 각도가 나와 있습니다. 도대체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요? 제일 힘들어 하는데 여러분들 일단은 얘는 읽혀야 돼요. 지금 보면 사분의 파이라는 지금 뭐죠? 사십오 도가 세 개 곱해져 있으니까 백삼십오 도를 얘기하는 거예요. 다시 여러분 이런 것도 좀 외우면 좋은데 하도 자주 나오니까요. 요렇게 여기까지 사십오 도겠죠. 요거 사십오 도, 여기가 사십오 도, 구십 도 되겠죠. 요렇게 잘라서 여기가 어떻게 사십오 도, 사십오 도가 돼서 우리가 백삼십오 도가 있었을 때 우리가 요게 백삼십오 도라는 걸 알 때 빨리 이쪽이 어떻게 사십오 도가 되는 걸 파악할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가 사십오 도이기 때문에요. 자, 이제 여기 이 각도 요거를 한번 우리가 표현해 볼게요. 자, 이 친구는 우리가 얼, 사, 탄, 코 이렇게 얼싸안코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데 이때 여기는 사인은 어떤 자리죠? 양수인 자리죠. 그래서 우리가 사인 세타의 값은 양수라고 확인할 수 있는데 그 사인 세타 값은 뭐야? 사인 사십오 도랑 같겠죠. 그래서 얘는 이분의 루트 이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겠고요. 코사인 세타 같은 경우에는 코사인한테 음수 자리죠. 여기 사십오 도 이걸 보고 하면 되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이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고, 그 다음에 탄젠트 세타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어, 요 팁인데요. 우리가 코사인분의 사인이 탄젠트고 좀 이따 정리하겠지만 요렇게만 써서 약분 약분 했더니 얼마 되죠? 마이너스 일도 가능하고, 또는 아니면 이 자체가 지금 사인 자리니까 탄젠트 음수고 그다음에 사십오 도니까 탄젠트 사십오 도는 일, 요렇게 해도 괜찮습니다. 자, 그리하여 이 세 개의 값을 모두 다 구한 우리는 이제 여기에 대입하면 되겠죠. 그래서 첫 번째에 대입했더니 계산 좀 할게요. 일, 그 다음에 대입했더니 마이너스 루트 이, 그 다음에 플러스 일 해서 얘는 이 마이, 마이너스 루트 이가 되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네요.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이거 마이너스 일이죠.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루트 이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어렵지 않죠? 자, 다음 문제요. 자, 필수예제 십 번입니다. 자, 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가 양수다. 코사인 세타 곱하기 탄젠트 세타가 음수다. 이 동시에 만족하는 건, 어, 제 몇 사분면 각일까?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한번 보죠. 여러분, 일단 이걸 먼저 이해를 해야 되는데, 우리가 A 곱하기 B가 양수라는 조건을 보면 여기서 이 둘의 뭐야, 부호가 같다는 겁니다. 부호가 뭐 어떻게 하다? 같다라는 뜻이에요. 만약에 A 곱하기 B가 음수다라는 것은 이 둘의 부호가 어떻게? 부호가 반대다라는 겁니다. 되겠어요? 자, 그러면 지금 보면 사인과 코사인이 지금 부호가 같은 거예요. 자, 그러면 보세요. 올 자리에서는 사인도 코사인도 모두 뭐야? 부호 같죠? 여기. 그리고 어, 또 부호 같으려면 둘 다 음수여야 돼요. 그러면 얼, 사, 안, 코가 되는 거니까 사인과 코사인 자리는 안 돼요. 부호가 반대니까. 누구 자리? 여기 탄젠트 자리 있죠. 탄젠트는 둘 다. 탄젠트 자리에서는 사인과 코사인 둘 다 음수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이게 첫 번째 요 일 번 힌트에 대한 우리가 알고 있는 사분면이고, 자, 이 번 힌트에 대한 거 보죠. 지금 이 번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사인과 코사인이 부호 반대라는 거죠. 부호 반대라는 거예요. 그럼 일단 올 자리는 아닐 거고요. 여기 싸 자리는 지금 사인 자리잖아요. 사인 자리는 코사인과 탄젠트 둘 다 어떻게 부호가 반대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안 돼요. 아, 부호 같아요. 둘 다 마이너스로 부호 같아요. 자, 그러면 여기 탄젠트 자리는 탄젠트는 양수지만 코사인은 음수겠죠. 그래서 여기 이 자리, 그 다음에 여기 코사인 자리는 탄젠트는 음수지만 코사인은 양수겠죠. 이렇게. 그래서 이 둘을 동시에 만족하는 자리가 어디다? 바로 여기 제삼, 사분면이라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지금 여기 있는 이 내용만 알고 그것을 이렇게 시각화 시킬 수 있으면 이 문제는 너무너무 쉽습니다. 이상하게 외우지 마시고요. 둘을 곱해서 양수면 부호 같다. 둘을 곱해서 음수면 부호가 다르다. 그리고 얼싸 않고 올 산타크로스 이거 가지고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요. 자, 필수예제 십일 번이고 여러분들이 이걸 보고 생각보다 뭐가 안 되냐? 읽기가 안 됩니다. 그래서 구십 도보다는 크고 백팔십 도보다 작으니까 여기를 얘기하는 거고, 여기는 어떻게? 사인 자리입니다. 사인 자리는 사인은 양수이지만 코사인 음수, 뭐야, 탄젠트 음수라는 거죠. 그리고 절대값이라는 것 자체가 절대값 x를 그냥 어떻게 이렇게 풀면 돼요. 풀면 돼요. x가 양수면 그냥 풀고요. x가 음수면 마이너스 붙여서 풀어라. 이게 절대값 공, 우리가 식을 대하는 태도죠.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이걸 보자마자 뭘 부호 판단이 끝났다. 그러면 이 사인은 지금 양수잖아. 그러니까 사인은 그냥 사인 세타 쓰면 그만이고, 요거 뿅뿅 약분하면 이거 절대값 코사인 세타와 같다는 거 알고 있죠.
그래서 이 친구 코사인 음수네. 그러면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쓰면 되는 거고요. 약분 약분했던 역시 절대값 탄젠트 세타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고, 탄젠트도 음수인 거 아니니까 이렇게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 쓰면 되는 겁니다. 끝이에요. 이게 답입니다. 그래서 어 뭐 여러분 많은 고민을 하는 건 이해가 하는데 원리는 하나밖에 없어요. 여기 사분면이 나와 있으면 뭐 올, 사, 탄, 코 해서 누가 양수인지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절대값이 있으면 양수일 때 그대로 음수일 때 마이너스 붙인다는 거, 또 우리가 루트 안에 제곱이 있으면 이 친구가 결국 뭐야? 약분 약분 했을 때 그냥 x가 아니고 절대값 x가 된다는 것까지 같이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필수예제 십일 번까지 했습니다. 끝!